성경일독 제30일째 2024년 1월 30일입니다. 레위기 9장. 여덟째 날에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장로들을 불러다가 아론에게 이르되 속죄제를 위하여 흠없는 송아지를 가져오고 번제를 위하여 흠없는 순냥을 야외 앞에 가져다 드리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속죄제를 위하여 순념소를 가져오고 또, 번제를 위하여 일련되고 흠없는 송아지와 어린 양을 가져오고, 또, 화목제를 위하여 야외 앞에 드릴 수수와 순양을 가져오고, 또, 기름 섞은 소재물을 가져오라 하라. 오늘 야외께서 너희에게 나타나실 것이 니라 하며, 그들이 모세가 명령하신 모든 것을 해막 앞으로 가져오고, 온회중이 나와 야외 앞에 선지라. 모세가 이르되, 이는 야외께서 너희에게 하라고 명령하신 것이니, 야외의 영광이 너희에게 나타나리라. 오세가 또 아론에게 이르되 너는 제단에 나아가 내 속죄제와 내 번제를 드려서 너를 위하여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 백성의 예물을 드려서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되 야훼의 명령대로 하라. 이에 아론이 제단에 나아가 자기를 위한 속죄제 송아지를 잡음에 아론의 아들들이 그 피를 아론에게 가져오니 아론이 손가락으로 그 피를 찍어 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는 제단 밑에 쏟고 그 속죄의 제물의 기름과 콩팥과 간, 껍풀을제단 위에서 불사르니 야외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 같았고 그 고기와 가죽은 진영 밖에서 불사르니라 아론이 또번제물을 잡음에 아론의 아들들이 그 피를 그에게로 가져오니 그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리고 그들이 또번제의제물곧 그의 각과 머리를 그에게로 가져오매 그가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또 내장과 정강에는 씻어서 단 위에 있는 번제물 위에서 불사르니라 그가 또 백성의 예물을 들이대 곧 백성을 위한 속죄제의 염소를 가져다가 잡아 전과 같이 죄를 위하여 드리고 또 번제물을 드리대 규례대로 드리고 또소재를드리대그 중에서 그의 손에 한웅큼을 채워서 아침 번제물에 더하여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또 백성을 위하는 화목제물의 수수와 순양을 잡음에 아론의 아들들이 그 피를 그에게로 가져오니, 그가 제단 사방에 뿌리고, 그들이 또 수수와 순양의 기름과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것과 콩팥과 간 거풀을 아론에게로 가져다가, 그 기름을 가슴들 위에 놓음에 아론이 그 기름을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가슴들과 오른쪽 뒷다리를 그가 야외 앞에 요제로 흔드니, 모세가 명령한 것과 같았더라. 아론이 백성을 향하여 손을 들어 축복함으로, 숙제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마치고 내려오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며 야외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불이 야외 앞에서 나와 제단 위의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지르며 엎드렸더라. 레이기 10장. 아론의 아들 나닥과 아비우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야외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야외 앞에 분양하였더니 불이 야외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킴에 그들이 야외 앞에서 죽은지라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는 야외의 말씀이라 이르시기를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셨느니라 아론이 잠잠하니 모세가 아론의 삼촌 우시엘의 아들 미사일과 엘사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너희 형제들을 성수 앞에서 진영 밖으로 메고 나가라 하며 그들이 나와 모세가 말한대로 그들을 옷 입은 채 진영 밖으로 메어내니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 말에게 이르되 너희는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가 죽음을 면하고 야외의 진노가 온 회중에게 미침을 면하게 하라 오직 너희 형제 이스라엘 온 족속은 야외께서 치신 불로 말며 마 슬퍼할 것이니라, 야외의 관유가 너희에게 있은 즉, 너희는 회막문에 나가지 말라. 그리하면 죽음은 면하리라. 그들이 모세의 말대로 하니라. 야외께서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와 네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 죽음을 면하라. 이는 너희 대대로 지킬 영영한 규례라. 그리하여야 너희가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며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하고 또나 야훼가 모세를 통하여 모든 규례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르치리라 모세가 아론과 그 남은 아들 엘르아살에게와 이다말에게 이르되 야훼께 드린 화재물 중소재의 남은 것은 지극히 거룩하니 너희는 그것을 취하여 누룩을 넣지 말고 제단 곁에서 먹되 이는 야훼의 화재물 중내 소득과 내아들들이 소득인즉 너희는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먹으라. 내가 명령을 받았느니라. 흔든 가슴과 들어올린 뒷다리는 너와 내 자녀가 너와 함께 정결한 곳에서 먹을 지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의 허목재물 중에서 내 소득과 내 아들들이 소득으로 주신 것임이니라. 그 들어올린 뒷다리와 흔든 가슴을 화재물의 기름과 함께 가져다가 야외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을 지니 이는 야외의 명령대로 너와 내 자손의 영원한 소득이니라. 모세가 속죄제에 드린 염소를 찾은 즉 이미 불살랐는지라 그가 아론의 남은 아들 엘라살과 이다말에게 노하여 이르되 이 속죄의 재물은 지극히 거룩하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거룩한 곳에서 먹지 아니하였느냐 이는 너희로 회중의 죄를 담당하여 그들을 위하여 야외 앞에 속죄하게 하려고 너희에게 주신 것이니라 그 피는 성소에 들여오지 아니하는 것이었으니 그 재물은 너희가 내가 명령한 대로 거룩한 곳에서 먹었어야 했을 것이니라, 아론이 모세에게 이르되, 오늘 그들이 그 숙제제와 번제를 야외께 드렸어도 이런 일이 내게 임하였거늘, 오늘 내가 숙제재물을 먹었더라면 야외께서 어찌 좋게 여기셨으리요? 모세가 그 말을 듣고 좋게 여겼더라. 레이기 11장. 야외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육지 모든 짐승 중 너희가 먹을 만한 생물은 이러하니 모든 짐승 중 굽이 갈라져 쪽발이 되고 새김질 하는 것은 너희가 먹되 새김질 하는 것이나 굽이 갈라진 짐승 중에도 너희가 먹지 못할 것은 이러하니 낙타는 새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사반도 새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복기도 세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돼지는 굽이 갈라져 쪽바발로돼 세김질을 못 함으로 너희에게 부정하니 너희는 이러한 고기를 먹지 말고 그 죽음도 만지지 말라 이것들은 너희에게 부정하니라 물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너희가 먹을 만한 것은 이것이니 강과 바다와 다른 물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지느러미와 비늘이 있는 것은 너희가 먹되 물에서 움직이는 모든 것과 물에서 사는 모든 것, 곧 강과 바다에 있는 것으로서, 지느러미와 비늘 없는 모든 것은 너에게 가증한 것이라. 이들은 너에게 가증한 것이니, 너희는 그 고기를 먹지 말고 그 죽음을 가증이 여기라. 수중 생물의 지느러미와 비늘 없는 것은 너희가 혐오할 것이니라. 새 중에 너희가 가증히 여길 것은 이것이라. 이것들이 가증한즉 먹지 말지니, 곧 독수리와 솔개와 물수리와 말똥가리와 말똥가리 종류와. 까마귀 종류와 타조와 타우마스와 갈매기와 세매 종류와 올빼미와 가마우지와 부엉이와 흰 올빼미와 사다새와 노새와 황새와 백로 종류와 오디새와 박진이라 날개가 있고 내 발로 기어 다니는 곤충은 너희가 형우할 것이로되 다만 날개가 있고 내 발로 기어 다니는 모든 곤충 중에 그 발에 뛰는 다리가 있어서 땅에서 뛰는 것은 너희가 먹을지니 곧그 중에 메뚜기 종류와 배짱이 종류와 귀뚜라미 종류와 팥중이 종류는 너희가 먹으려니와 오직 날개가 있고 기어다니는 곤충은 다 너희가 혐오할 것이니라. 이런 것은 너희를 부정하게 하느니 누구든지 이것들의 죽음을 만지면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 죽음을 옮기는 모든 자는 그 옷을 빨지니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굽이 갈라진 모든 짐승 중에 쪽발이 아닌 것이나 새김질 아니 하는 것의 죽음은 다 내게 부정하니 만지는 자는 부정할 것이요. 내 발로 다니는 모든 짐승 중 발바닥으로 다니는 것은 다 내게 부정하니 그 죽음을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 죽음을 옮기는 자는 그 옷을 빨지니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그것들이 내게 부정하리라. 땅에 기는 길 짐승 중에 내게 부정한 것은 이러하니, 곧 두더지와 쥐와 큰 도마뱀 종류와 도마뱀 부찌와 육지 악어와 도마뱀과 사막 도마뱀과 카멜레온이라, 모든 기는 것중 이것들은 내게 부정하니 그 죽음을 만지는 모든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이런 것중 어떤 것의 죽음이 나무 그릇에든지, 의복에든지, 가죽에든지, 자루에든지, 무엇에 쓰는 그릇에든지 떨어지면 부정하여 지리니, 물에 담그라 저녁까지 부정하다가 정할 것이며, 그것 중 어떤 것이 어느 질 그릇에 떨어지면 그 속에 있는 것이 다 부정하여 지나니, 너는 그 그릇을 깨뜨리라. 먹을 만한 축축한 식물이 거기 담겼으면 부정하여 질 것이요. 그 같은 그릇에 담긴 마실 것도 부정할 것이며, 이런 것의 주검이 물건 위에 떨어지면 그것이 모두 부정하여 지리니, 화덕이든지 화로이든지 깨뜨려 버리라. 이것이 부정하여 졌어 너희에게 부정한 것이 되리라. 샘물이나 물이 고인 웅덩이는 부정하여 지지 아니하되 그 죽음에 닿는 것은 모두 부정하여 질것이요 이것들이 죽음이 심을 종자에 떨어지면 그것이 정하거니와 만일 종자에 물이 묻었을 때에 그것이 그 위에 떨어지면 너희에게 부정하리라. 너희가 먹을 만한 짐승이 죽은 때에 그 죽음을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것을 먹는 자는 그 옷을 빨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 죽음을 옮기는 자도 그의 옷을 빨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땅에 기어 다니는 모든 길짐승은 가증한즉 먹지 못할지니, 곧그 땅에 기어 다니는 모든 기는 것 중에 배로 밀어 다니는 것이나, 네 발로 걷는 것이나, 여러 발을 가진 것이라. 너희가 먹지 말지니, 이것들은 가증함이니라. 너희는 기는 바 기어다니는 것 때문에 자기를 가증하게 되게 하지 말며 또한 그것 때문에 스스로 더럽혀 부정하게 되게 하지 말라. 나는 야외 너희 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이는 길짐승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야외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이는 짐승과 새와 물에서 움직이는 모든 생물과. 땅에게는 들짐승에 대한 규례니 부정하고 정한 것과 먹을 생물과 먹지 못할 생물을 분별한 것이니라. 레위기 네 12장. 여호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여인이 임신하여 남자를 낳으면 그는 이랫동안 부정하리니 곧 월경할 때와 같이 부정할 것이며 여덟째 날에는 그 아이의 포피를 벨 것이요. 그 여인은 아직도 33일을 지내야 산열이 깨끗하리니, 정결하게 되는 기한이 차기 전에는 성물을 만지지도 말며 성소에 들어가지도 말 것이며, 여자를 낳으면 그는 두 일에 동안 부정하리니, 월경할 때와 같을 것이며 산열이 깨끗하게 되면 66일을 지내야 하리라. 아들이나 딸이나 정결하게 되는 기한이 차면 그 여인은 번제를 위하여 1년 된 어린 양을 가져가고, 숙제제를 위하여 집비둘기 새끼나 산비둘기를 해망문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야외 앞에 들여서그 여인을 위하여 숙제할지니 그리하면 산열이 깨끗하리라 이는 아들이나 딸을 생산한 여인에 대한 규례니라 그 여인이 어린 양을 바치게 힘이 미치지 못하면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져다가 하나는 번제물로 하나는 숙제제물로 삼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속죄할 지니 그가 정결하리라. 아멘.